자, 반갑습니다. 크리스탈팀의 허 본부장입니다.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이고요. 오후 네 시 십오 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어느덧 벌써 사월의 마지막 주가 시작되었습니다. 자, 오늘도 급등코인 소개해드리기 전에 지난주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할게요. 자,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? 사월 이십이일 화요일이고요. 화요일부터 십이 아크 둘 다 십칠 퍼센트의 수익 시작하면서, 자, 그 다음날 수요일에는 블라스트 칠 퍼센트 수익, 그리고 메탈 칠 퍼센트 수익, 자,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이죠. 앱토스 십사 퍼센트 수익, 이뮤터블엑스 구 퍼센트 수익, 스택스 십구 퍼센트 수익, 그리고 수익코인 무려 삼십 퍼센트의 수익. 자, 그리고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에는 웨이브 칠 퍼센트 수익까지. 자, 지난 한 주 동안 제가 딱 아홉 개 종목으로 무려 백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누적 수익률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갔습니다. 저 혼자 챙겨간 거 아니고 저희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저와 함께 같이 챙겨간 거예요. 자, 이번에도 함께 투자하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. 자, 그 외에도 제가 영상과 정보방에서 알려드렸던 모든 종목들 전부 다 수익 중에 있죠. 이 모든 종목들의 매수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앞전에 보셨던 영상 수익률 여러분들도 다 챙겨 가실 수 있으니까 더 이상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무료 정보방 운영하고 있을 때 들어오셔서 전부 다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각설하고 오늘의 급등 코인 빠르게 설명드릴게요. 바로 아더코인이고요. 이번에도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선 지난 흐름부터 잘 살펴보자면은 여기 사월 칠일 기준으로 이렇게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여기 보이는 이 주황색 선, 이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과 골든 크로스, 그리고 백이십일 선과 골든 크로스 두 개의 연속적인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었고요. 동시에 이 캔들, 캔들이 백이십일 선 위로 돌파해주면서 여기 보이는 이백 원, 이백 원 주요 매물대까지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죠. 이후 조정을 받으면서 아래쪽 매물대까지 이탈을 해주었지만 정확하게 여기 보이는 이 초록색 선 백이십일 선과 그리고 상승 추세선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엄청난 반등을 해주었습니다. 이것은 즉 현재 백이십일 선과 상승 추세선의 지지가 굉장히 견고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고요. 그리고 지난 주말에도 두 번째 조정을 받았지만 제일 아래쪽 매물대 이 백오십오 원 부근에서 곧바로 지지를 받쳐주면서 상승 추세를 꾸준하게 이어와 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이백 원 이 주요 매물대에 대한 세 번째 돌파 시도 중인 것으로 보아서 이 이백 원 돌파와 동시에 추가 급등을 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제 관점 말씀드릴게요. 여기 보이는 이 중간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가장 위쪽 주요 매물대인 여기 삼백 원까지의 단기적인 일 차 급등을 노려볼 수 있고요. 이렇게 사월에 상승할 때마다 이렇게 쌓여 들어왔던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까지 소화를 해주기 시작한다면은 여기 보이는 이 삼백 원 매물대를 넘어서 그 이상까지도 폭발적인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역대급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다만 영상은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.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러한 급등 타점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아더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